여자가 당신을 빤히 쳐다보는 것을 본 적이 있지만 그것이 다정한 눈빛인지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인지 확신할 수 없었던 적이 있나요? 어쩌면 당신은 더 깊고 무언의 메시지를 놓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눈맞춤은 바디랭귀지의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자가 당신을 바라보는 방식은 그녀의 진짜 생각을 많이 드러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여자가 당신을 특정한 방식으로 바라볼 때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눈빛에는 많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 만약 당신이 이러한 순간을 경험해 본 적이 있다면 더 자세히 주의를 기울여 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여성의 시선이 그녀의 진정한 감정을 드러내는 6가지 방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믿으세요. 이러한 시선들을 이해한다면 이전에는 놓쳤을지도 모르는 것들을 알아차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바로 오래 머무르는 시선입니다. 사람들로 가득 찬 방에서 당신의 눈이 그녀와 마주친다고 상상해 보세요. 처음에는 빠른 시선과 관심의 전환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시선은 느리고 의도적이며 매력적으로 오래 머뭅니다. 예의가 아니라 의도적인 것이죠. 그리고 정말 집중해서 듣는다면 말없이 느껴지는 유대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눈빛은 단순한 시선이 아니에요. 널 봤어 라고 날 봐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 대담하고 자신감 넘치는 신호죠. 그녀는 단순히 당신의 존재를 인정하는 게 아니에요. 두 사람 사이에 불꽃이 튀는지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자연스럽지 않은 순간만큼이라도 그녀의 시선을 마주쳐 보세요. 이런 미묘한 움직임은 당신이 그녀의 신호를 포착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어떤 면에서는 그녀의 관심에 보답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더 깊은 무언가의 시작이죠. 그러니 위아래로 시선을 맞추는 건 잘 아시죠? 그녀의 시선이 천천히 당신의 얼굴을 바라보기 시작해서 몸을 따라 내려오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마치 그녀가 당신을 훑어보며 마음속으로 체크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순진한 눈빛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녀는 당신의 옷이 잘 맞는지, 당신의 자신감을 살펴보고 어쩌면 안에 무엇이 있는지 상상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단순히 당신의 외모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녀가 보는 것에 대해 어떻게 느끼는지도 중요합니다. 이것은 그녀가 당신에게 육체적으로 끌린다는 신호이며 단순히 당신의 외모를 칭찬하는 것이 아닙니다.
호기심을 가지고 어쩌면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그녀가 이런 눈빛을 보인다면 칭찬으로 받아들이세요. 그녀는 당신의 외모에 관심이 있고 그녀의 호기심은 당신의 외모 그 이상입니다. 그녀는 더 큰 그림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장난기 어린 눈빛에 이어 미소가 지어집니다. 이것은 유혹적이면서도 재미있는 모습입니다. 여자는 당신을 재빨리 흘끗 쳐다보다가 수줍게 시선을 돌린 후 장난기 어린 미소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흥미롭지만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라고 말하는 방식입니다. 가볍고 매력적이며 재미있는 모습입니다. 그녀는 아직 너무 앞서 나갈 준비가 되어 있지 않지만 당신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지 보고 싶어 합니다. 이 눈빛은 두 사람 사이에 작은 게임처럼 가벼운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이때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미소로 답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미묘하지만 의미 있는 방식으로 그녀의 관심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함께하는 연결의 순간은 더 큰 무언가를 위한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쩌면 대화가 될 수도 있고 더 깊은 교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깊은 자기 성찰의 시선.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만약 여자가 당신 머릿속의 모든 생각을 읽는 듯 당신을 쳐다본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이는 단순한 시선이 아닙니다. 소음을 뚫고 깊고 강렬한 시선입니다. 마치 그녀가 당신의 영혼과 소통하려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선은 서두르거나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순간에 자주 나타납니다. 방 안은 사라지고 말없이 두 사람만이 강렬한 대화를 나눕니다. 그녀가 이렇게 당신을 쳐다본다면 그 연결을 끊지 마세요. 케미가 형성되도록 하세요. 이런 눈빛은 날것 그대로의 연약한 모습, 그리고 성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강렬하면서도 단순한 매력 그 이상의 무언가를 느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곁눈질. 이 눈빛은 좀 더 미묘하지만 그만큼 확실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녀가 눈꼬리로 당신을 흘끗 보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마치 당신을 훔쳐보는 듯한 노골적으로 드러내지 않고 감탄하는 듯한 눈빛이죠. 다른 것에 집중하는 척하는 것 같습니다. 친구와의 대화나 휴대폰 통화 중일 수도 있지만 그녀의 시선은 계속해서 당신에게로 향합니다. 곁눈질은 종종 머리카락을 만지작거리거나 자세를 바꾸거나 심지어는 몸짓을 살짝 바꾸는 등 다른 몸짓을 동반합니다. 이는 그녀가 약간의 신비로움을 유지하면서도 관심을 보이는 방식입니다.
그녀가 이런 행동을 보인다면 눈을 마주치고 잠깐이라도 더 시선을 고정해 보세요. 이는 그녀의 관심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그녀가 자신을 바라보고 있다는 자신감을 더해줍니다. 잠깐 널 원해 라는 눈빛. 이것은 그녀가 진심으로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여자가 당신을 흔들림 없이 강렬하게 바라보고 당신의 눈을 똑바로 바라볼 때 그건 분명합니다. 그녀의 시선에는 어떤 대담함과 명확함이 담겨 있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그녀는 당신에게 다음 움직임을 하라고 도전하는 거예요. 이 눈빛은 욕망으로 가득 차 있어요. 여기 있어요. 관심이 있고 당신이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하는 그녀만의 방식이에요. 수줍어하는 것도 장난기 어린 것도 아니에요. 직접적이고 진심이 담긴 눈빛이죠. 만약 당신이 이런 시선을 받을 만큼 운이 좋다면 주저하지 마세요. 자신감 있게 반응하세요. 대화를 시작하든 키스를 하려고 몸을 기울이든 지금이 바로 그녀에게 당신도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순간입니다. 여자가 이런 식으로 당신을 바라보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어떤 기분이었나요? 이런 눈빛을 경험해 본 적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알았다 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바디랭귀지와 매력에 대한 통찰력이 필요한 누군가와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관계 심리 그리고 사랑에 대한 더 심층적인 내용을 보려면 구독하세요. 눈 맞춤은 가장 강력한 의사소통 방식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여자가 당신을 이렇게 쳐다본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 주의를 기울이고 자신감 있게 반응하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보세요. 그러니 항상 주의를 기울이고 소통하며 당신의 존재가 스스로를 드러내도록 하세요. 다음 만남까지 조심하고 눈을 크게 뜨세요. 누군가의 시선이 무엇을 드러낼지 아무도 모르니까요. 여자가 당신을 빤히 쳐다보는 것을 본 적이 있지만 그것이 다정한 눈빛인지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인지 확신할 수 없었던 적이 있나요? 어쩌면 당신은 더 깊고 무언의 메시지를 놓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눈 맞춤은 바디랭귀지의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자가 당신을 바라보는 방식은 그녀의 진짜 생각을 많이 드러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여자가 당신을 특정한 방식으로 바라볼 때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눈빛에는 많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 만약 당신이 이러한 순간을 경험해 본 적이 있다면 더 자세히 주의를 기울여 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여성의 시선이 그녀의 진정한 감정을 드러내는 6가지 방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믿으세요. 이러한 시선들을 이해한다면 이전에는 놓쳤을지도 모르는 것들을 알아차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바로 오래 머무르는 시선입니다. 사람들로 가득 찬 방에서 당신의 눈이 그녀와 마주친다고 상상해 보세요. 처음에는 빠른 시선과 관심의 전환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시선은 느리고 의도적이며 매력적으로 오래 머뭅니다. 예의가 아니라 의도적인 것이죠. 그리고 정말 집중해서 듣는다면 말없이 느껴지는 유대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눈빛은 단순한 시선이 아니에요. 널 봤어 라고 날 봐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 대담하고 자신감 넘치는 신호죠. 그녀는 단순히 당신의 존재를 인정하는 게 아니에요. 두 사람 사이에 불꽃이 튀는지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자연스럽지 않은 순간만큼이라도 그녀의 시선을 마주쳐 보세요. 이런 미묘한 움직임은 당신이 그녀의 신호를 포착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어떤 면에서는 그녀의 관심에 보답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더 깊은 무언가의 시작이죠. 그러니 위아래로 시선을 맞추는 건 잘 아시죠? 그녀의 시선이 천천히 당신의 얼굴을 바라보기 시작해서 몸을 따라 내려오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마치 그녀가 당신을 훑어보며 마음속으로 체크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순진한 눈빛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녀는 당신의 옷이 잘 맞는지, 당신의 자신감을 살펴보고 어쩌면 안에 무엇이 있는지 상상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단순히 당신의 외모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녀가 보는 것에 대해 어떻게 느끼는지도 중요합니다. 이것은 그녀가 당신에게 육체적으로 끌린다는 신호이며 단순히 당신의 외모를 칭찬하는 것이 아닙니다. 호기심을 가지고 어쩌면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그녀가 이런 눈빛을 보인다면 칭찬으로 받아들이세요. 그녀는 당신의 외모에 관심이 있고 그녀의 호기심은 당신의 외모 그 이상입니다. 그녀는 더 큰 그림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장난기 어린 눈빛에 이어 미소가 지어집니다. 이것은 유혹적이면서도 재미있는 모습입니다. 여자는 당신을 재빨리 흘끗 쳐다보다가 수줍게 시선을 돌린 후 장난기 어린 미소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흥미롭지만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라고 말하는 방식입니다. 가볍고 매력적이며 재미있는 모습입니다. 그녀는 아직 너무 앞서 나갈 준비가 되어 있지 않지만 당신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지 보고 싶어 합니다. 이 눈빛은 두 사람 사이에 작은 게임처럼 가벼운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이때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미소로 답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미묘하지만 의미 있는 방식으로 그녀의 관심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함께하는 연결의 순간은 더 큰 무언가를 위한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쩌면 대화가 될 수도 있고 더 깊은 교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깊은 자기 성찰의 시선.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만약 여자가 당신 머릿속의 모든 생각을 읽는 듯 당신을 쳐다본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이는 단순한 시선이 아닙니다. 소음을 뚫고 깊고 강렬한 시선입니다. 마치 그녀가 당신의 영혼과 소통하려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선은 서두르거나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순간에 자주 나타납니다. 방 안은 사라지고 말없이 두 사람만이 강렬한 대화를 나눕니다. 그녀가 이렇게 당신을 쳐다본다면 그 연결을 끊지 마세요. 케미가 형성되도록 하세요. 이런 눈빛은 날것 그대로의 연약한 모습, 그리고 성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강렬하면서도 단순한 매력 그 이상의 무언가를 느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곁눈질. 이 눈빛은 좀 더 미묘하지만 그만큼 확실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녀가 눈꼬리로 당신을 흘끗 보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마치 당신을 훔쳐보는 듯한 노골적으로 드러내지 않고 감탄하는 듯한 눈빛이죠. 다른 것에 집중하는 척하는 것 같습니다. 친구와의 대화나 휴대폰 통화 중일 수도 있지만 그녀의 시선은 계속해서 당신에게로 향합니다. 곁눈질은 종종 머리카락을 만지작거리거나 자세를 바꾸거나 심지어는 몸짓을 살짝 바꾸는 등 다른 몸짓을 동반합니다. 이는 그녀가 약간의 신비로움을 유지하면서도 관심을 보이는 방식입니다. 그녀가 이런 행동을 보인다면 눈을 마주치고 잠깐이라도 더 시선을 고정해 보세요. 이는 그녀의 관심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그녀가 자신을 바라보고 있다는 자신감을 더해줍니다. 잠깐 널 원해 라는 눈빛. 이것은 그녀가 진심으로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여자가 당신을 흔들림 없이 강렬하게 바라보고 당신의 눈을 똑바로 바라볼 때 그건 분명합니다.
그녀의 시선에는 어떤 대담함과 명확함이 담겨 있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그녀는 당신에게 다음 움직임을 하라고 도전하는 거예요. 이 눈빛은 욕망으로 가득 차 있어요. 여기 있어요. 관심이 있고 당신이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하는 그녀만의 방식이에요. 수줍어하는 것도 장난기 어린 것도 아니에요. 직접적이고 진심이 담긴 눈빛이죠. 만약 당신이 이런 시선을 받을 만큼 운이 좋다면 주저하지 마세요. 자신감 있게 반응하세요. 대화를 시작하든 키스를 하려고 몸을 기울이든 지금이 바로 그녀에게 당신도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순간입니다. 여자가 이런 식으로 당신을 바라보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어떤 기분이었나요? 이런 눈빛을 경험해 본 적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알았다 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바디랭귀지와 매력에 대한 통찰력이 필요한 누군가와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관계 심리 그리고 사랑에 대한 더 심층적인 내용을 보려면 구독하세요. 눈 맞춤은 가장 강력한 의사소통 방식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여자가 당신을 이렇게 쳐다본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 주의를 기울이고 자신감 있게 반응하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보세요. 그러니 항상 주의를 기울이고 소통하며 당신의 존재가 스스로를 드러내도록 하세요. 다음 만남까지 조심하고 눈을 크게 뜨세요. 누군가의 시선이 무엇을 드러낼지 아무도 모르니까요. 여자가 당신을 빤히 쳐다보는 것을 본 적이 있지만 그것이 다정한 눈빛인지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인지 확신할 수 없었던 적이 있나요? 어쩌면 당신은 더 깊고 무언의 메시지를 놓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눈 맞춤은 바디랭귀지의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자가 당신을 바라보는 방식은 그녀의 진짜 생각을 많이 드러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여자가 당신을 특정한 방식으로 바라볼 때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눈빛에는 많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 만약 당신이 이러한 순간을 경험해 본 적이 있다면 더 자세히 주의를 기울여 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여성의 시선이 그녀의 진정한 감정을 드러내는 6가지 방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믿으세요. 이러한 시선들을 이해한다면 이전에는 놓쳤을지도 모르는 것들을 알아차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바로 오래 머무르는 시선입니다.
사람들로 가득 찬 방에서 당신의 눈이 그녀와 마주친다고 상상해 보세요. 처음에는 빠른 시선과 관심의 전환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시선은 느리고 의도적이며 매력적으로 오래 머뭅니다. 예의가 아니라 의도적인 것이죠. 그리고 정말 집중해서 듣는다면 말없이 느껴지는 유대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눈빛은 단순한 시선이 아니에요. 널 봤어 라고 날 봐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 대담하고 자신감 넘치는 신호죠. 그녀는 단순히 당신의 존재를 인정하는 게 아니에요. 두 사람 사이에 불꽃이 튀는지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자연스럽지 않은 순간만큼이라도 그녀의 시선을 마주쳐 보세요. 이런 미묘한 움직임은 당신이 그녀의 신호를 포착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어떤 면에서는 그녀의 관심에 보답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더 깊은 무언가의 시작이죠. 그러니 위아래로 시선을 맞추는 건 잘 아시죠? 그녀의 시선이 천천히 당신의 얼굴을 바라보기 시작해서 몸을 따라 내려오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마치 그녀가 당신을 훑어보며 마음속으로 체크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순진한 눈빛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녀는 당신의 옷이 잘 맞는지, 당신의 자신감을 살펴보고 어쩌면 안에 무엇이 있는지 상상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단순히 당신의 외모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녀가 보는 것에 대해 어떻게 느끼는지도 중요합니다. 이것은 그녀가 당신에게 육체적으로 끌린다는 신호이며 단순히 당신의 외모를 칭찬하는 것이 아닙니다. 호기심을 가지고 어쩌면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그녀가 이런 눈빛을 보인다면 칭찬으로 받아들이세요. 그녀는 당신의 외모에 관심이 있고 그녀의 호기심은 당신의 외모 그 이상입니다. 그녀는 더 큰 그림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장난기 어린 눈빛에 이어 미소가 지어집니다. 이것은 유혹적이면서도 재미있는 모습입니다. 여자는 당신을 재빨리 흘끗 쳐다보다가 수줍게 시선을 돌린 후 장난기 어린 미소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흥미롭지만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라고 말하는 방식입니다.
가볍고 매력적이며 재미있는 모습입니다. 그녀는 아직 너무 앞서 나갈 준비가 되어 있지 않지만 당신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지 보고 싶어 합니다. 이 눈빛은 두 사람 사이에 작은 게임처럼 가벼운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이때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미소로 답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미묘하지만 의미 있는 방식으로 그녀의 관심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함께하는 연결의 순간은 더 큰 무언가를 위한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쩌면 대화가 될 수도 있고 더 깊은 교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깊은 자기 성찰의 시선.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만약 여자가 당신 머릿속에 모든 생각을 읽는 듯 당신을 쳐다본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이는 단순한 시선이 아닙니다. 소음을 뚫고 깊고 강렬한 시선입니다. 마치 그녀가 당신의 영혼과 소통하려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선은 서두르거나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순간에 자주 나타납니다. 방 안은 사라지고 말없이 두 사람만이 강렬한 대화를 나눕니다. 그녀가 이렇게 당신을 쳐다본다면 그 연결을 끊지 마세요. 케미가 형성되도록 하세요. 이런 눈빛은 날것 그대로의 연약한 모습, 그리고 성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강렬하면서도 단순한 매력 그 이상의 무언가를 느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곁눈질. 이 눈빛은 좀 더 미묘하지만 그만큼 확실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녀가 눈꼬리로 당신을 흘끗 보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마치 당신을 훔쳐보는 듯한 노골적으로 드러내지 않고 감탄하는 듯한 눈빛이죠. 다른 것에 집중하는 척하는 것 같습니다. 친구와의 대화나 휴대폰 통화 중일 수도 있지만 그녀의 시선은 계속해서 당신에게로 향합니다. 곁눈질은 종종 머리카락을 만지작거리거나 자세를 바꾸거나 심지어는 몸짓을 살짝 바꾸는 등 다른 몸짓을 동반합니다. 이는 그녀가 약간의 신비로움을 유지하면서도 관심을 보이는 방식입니다. 그녀가 이런 행동을 보인다면 눈을 마주치고 잠깐이라도 더 시선을 고정해 보세요. 이는 그녀의 관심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그녀가 자신을 바라보고 있다는 자신감을 더해줍니다. 잠깐 널 원해 라는 눈빛. 이것은 그녀가 진심으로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여자가 당신을 흔들림 없이 강렬하게 바라보고 당신의 눈을 똑바로 바라볼 때 그건 분명합니다.
그녀의 시선에는 어떤 대담함과 명확함이 담겨 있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그녀는 당신에게 다음 움직임을 하라고 도전하는 거예요. 이 눈빛은 욕망으로 가득 차 있어요. 여기 있어요. 관심이 있고 당신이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하는 그녀만의 방식이에요. 수줍어하는 것도 장난기 어린 것도 아니에요. 직접적이고 진심이 담긴 눈빛이죠. 만약 당신이 이런 시선을 받을 만큼 운이 좋다면 주저하지 마세요. 자신감 있게 반응하세요. 대화를 시작하든 키스를 하려고 몸을 기울이든 지금이 바로 그녀에게 당신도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순간입니다. 여자가 이런 식으로 당신을 바라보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어떤 기분이었나요? 이런 눈빛을 경험해 본 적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알았다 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바디랭귀지와 매력에 대한 통찰력이 필요한 누군가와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관계 심리 그리고 사랑에 대한 더 심층적인 내용을 보려면 구독하세요. 눈 맞춤은 가장 강력한 의사소통 방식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여자가 당신을 이렇게 쳐다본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 주의를 기울이고 자신감 있게 반응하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보세요. 그러니 항상 주의를 기울이고 소통하며 당신의 존재가 스스로를 드러내도록 하세요. 다음 만남까지 조심하고 눈을 크게 뜨세요. 누군가의 시선이 무엇을 드러낼지 아무도 모르니까요.